뛰었던 거야. 지 아버지 죽인 사람이 현성이라는 거 알고 절대 이식 못 해준다고.
이 죄를 어떡하냐, 이거.
우리 민준이한테 이식해주기로 한 기증자는 안 나타나는 거지.
물 건너 갔나 봐. 여태 입원도 안 하고 연락도 없는 걸 보면은 수술 취소된 거야. 아니, 어디 가게.
내가 여기 병원을 뒤잡듯이 뒤져서라도 내가 기증해준다는 사람 연락처 내가 알아낼 거야.
그러지 마. 본인이 안 해주겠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우겨.
그럼 민준이 이대로 놔둬, 이대로 죽게 놔둬. 어떻게든 찾아내서 수술해달라고 해야지.
기증자가 누군지 병원에서 절대로 안 가르쳐 준대잖아.
그런 게 어디서. 내가 알아낼 거야. 내가 무슨 수를 써서든 알아내서 내가 수술해달라고 할 거야.
아니, 사람이. 여보! 여보!
윤민주 씨, 지금이 낮인가요, 밤인가요? 지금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와 있죠? 윤민주 씨, 부인 이름 말해보세요. 부인 이름 기억 안 나요?
오, 신, 영,
예, 민준아.
윤민주 씨, 부인 이름 다시 한번 천천히 기억해 보세요.
오, 신, 영.
예, 왜 이래. 선생님, 예, 왜 이러는 거예요, 선생님?
저 좀 보시죠.
여보. 네?
이 간성혼수가 심하게 오면 판단이 흐려지고 현재와 과거에 대한 기억이 서로 뒤섞일 수도 있습니다.
아니, 그럼 우리 애가.
아니, 그럼 우리 애가 현재를 기억을 못하고 과거만 기억한다는 말씀이신가요?
꼭 그렇다고 할 수만은 없고요. 저러다가 기억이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그럽니다. 잘 좀 지켜보시죠.
엄마, 형 어떻게 됐어? 완전히 깨는 거 맞대? 어? 아! 그게 무슨 말이야? 형이 전영수를 부인으로 알고 있다니. 엄마 무슨 얘기 좀 해봐. 형이 뭐 기억상실증이라도 왔단 말이야?
그게 아니고 간성혼수가 세게 와서 일시적인 현상이래.
그래서 부인 이름을 오신영이라고 했다고?
어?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고 사람 얼굴도 잘 못 알아보고 원래 그렇댄다, 그 간성혼수라는 게.
그게 아니라 아주버님이 그동안 가슴속에 내내 신영 언니를 품고 살아왔던 거 아닐까요?
뭐?
아, 내 말이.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좋았던 과거만 생각나는 거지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수술해주기로 한 사람은 아직도 연락 없대?
없대. 전화는 아예 안 받고 병원은 코빼기도 안 보인댄다.
그럼 어떡해?
뭐 어떡해. 그 사람 아예 포기하고 다른 기증자를 찾아봐야지.
그냥 내가 수술한다니까. 수술료 안 좋은 거 따질 때야 지금? 저대로 뒀다가 형 수술도 못해 이제.
좀 가만히 좀 있어. 정말 왜 그래?
뭐가?
넌 수술 예후가 안 좋대잖아. 의사가 위험하다고 말리는데 어떻게 수술한다고 자꾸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고.
그럼 형이 저렇게 죽어가는 걸 보고만 있냐?
넌 이제 네 혼자 몸 아니야.